한 단어를 들었는데 방금.
제가 죽으면 어?
어, 뭐야?
뭐야? 저 그 와중에 사람이 죽었다고? 잠깐만. 이 와중에?
야, 까망아.
미션 미션. 파크모 너 뭐야? 너 impostor야?
나 시민.
그래.
뭐, 뭐야?
<laughs>
링가링가리 갑자기.
누구세요?
지켜보고 있어, 지켜보고 있어, 지켜보고 있어.
지켜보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 그건데 impostor인데.
어, 어 뭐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 이화 이화님?
저 진짜 해본 적 없어서 아무것도 몰라요. 뭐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거 어떻게 해요? 어, too fast. 아니 어, 아니 그지 같은 아니
공동 아니에요. 다 따로따로
아니 안 빠른데 왜? 어 됐다.
가는 길마다 까망님 계셔.
아니 왜 쫓아댕겨요? 아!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아 검정색이라 난 줄 알았네.
뭐야?
아이씨.
이거 이거 이거
뭐야, 까망이 죽었어?
아니.
전기실에서 올라오는 쪽쯤에 있었어요. 템님이 여기 그 관리실 쪽에 있었던 거 제가 씨씨티비로 봤고요.
어. 해태씨 마이크 M키 누르면 열려요.
뭐 크모랑 나랑 얘기하고 있었거든.
아! 마이크가 꺼져 있었구나.
바보다 바보 바보다 바보.
어.
<laughs> 딴 딴 딴 딴 딴 됐다! 이제 한번 돌아다녀 볼까? 돈 돈 또돈돈 또돈돈 또돈돈.
어, 이게 갑자기.
해태님이 저쪽으로 갔고 여기는 파크모랑
참 많이 하고 돌아다녔으니까.
아.
야옹씨가 있고. 뭐 한 거야?
그럼 다 같이 다니면서 미션하면 끝 아니야?
저거 녹색 녹색 게이지가 미션이야. 미션 수 남은 미션인데.
난 다 했는데?
맞아. 죽은 사람들이 미션을 안 하면 못 끝나.
어, 죽은 사람도 미션 해야 돼. 어, 안 끝나.
아.
미션은 죽은 사람도 미션 해야 돼.
어! 해태씨! 어떻게 여기까지 금방 오셨죠? 벤트 탔죠?
어, 뭐야?
에? 어이, 어이, impostor!
벤트, 벤트 타셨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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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에이, 사보타지!
너무 짧아! 시간이 너무 짧아!
너머로! 빨리 와, 무빙, 무빙!
다리도 짧아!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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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휴.
아니 해태씨 언제 이렇게 빨리 왔냐고요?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그거 탔죠? 이거 벤트
벤트?
다섯, 여섯.
탔죠? 아까 이쪽으로 왔잖아요.
어, 저기 있네.
아니, 이거 해태씨 이거 일부러 사보타지 터뜨려놓고 일부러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던 거 아니야, 이거?
아니 해태씨가 이쪽으로 온 걸 봤는데 갑자기 나타났어.
맞네.
어떻게 왔어요?
아, 어이없어서 웃는데 막.
어허.
야, 야, 이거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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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눌러?
어, 넌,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들켰네, 들켰네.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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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이거는 헤드, 어,
눌러.
어!
같이 달려갔어.
뭐야, 뭐야?
왜 누른 거야?
어? 누르라며.
What's wrong?
뭐야?
당신이지?
뭐야?
당신이야. 범인은 바로 너.
오케이, 그러면 이야기해보죠.
아까 두 명 말고?
그 봐봐, 우리가 해태님 의심하니까 해태님 지금 아무도 못 죽였다니까?
그러네.
<laughs> 이거, 이거
<laughs> 한번
어?
해태님이 어 일단
죽여보면 어때?
죽여보면 어때? 누구야?
근데 이거 impostor 몇 명이에요?
저기 둘을 죽일 수 있을 사람이 두 명인데 제가 봤을 땐
두 명.
아, 두 명이야?
여기랑 여기거든요.
일 명.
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화님이랑
이렇게 이렇게거든요.
나 미션 다 했는데 뭐.
해태님이다.
저요? 저는 왜요?
이화님이랑 해태님이야.
저 아까 계속 같이 다녔잖아요. 왜 자꾸 저를 모세요?
이화님이랑 창기님이랑 셋이
까망님?
노링상 마이크 꺼져 있어요.
있었는데 갑자기 창기님이 죽었어.
네, 저요? 아, 뭐야.
어.
그러면 지금 아무도 안 죽었으니까 넘어갈까?
노링아,
조심해야 돼요, 이환님.
어, 까망님도 조심하세요.
저 촉 되게 좋아요.
들려, 들려. 목소리 들려.
어, 뭐야? 어!
야, 혜트님 크론이잖아.
뭐야?
잠깐만.
누가 있어, 누가?
야, 이거 두 명이 달았다 이거.
야, 이거
큰일 났다.
누가 있어?
동그라미 세모 플러스 프로.
와! 아노링 개! 다크모! 내가 의심한 사람만 다 아니었어. 사과드립니다. 당신은 선량한 시민.
왜?
전 안 찍었어요, 혜트님.
이거 표시는
진짜예요. 의심만 했을 뿐.
몰라.
때만 업데이트
의심만 했을 뿐 찍지 않았습니다. 왜 쫓아와요? 왜? 왜요?
왜 쫓아올까?
또 이 사람이야? 또 너야, 아노링?
돈? 응? <laughs> 또 너야 아노링은 뭐예요? 나 지금 열심히 일하잖아.
너는 범죄자상이야. 믿을 수가 없어.
무슨 소리야? 야, 어때?
왜?
복수하고 싶어서 근질근질하지? 내가 어.
나 진짜 장부가 좀 많아.
아,
된 건가?
얘들아 사보타지 안 가? 아 여기잖아. 잠깐만 사보타지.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아, 세 명은 확실한 게 나랑 까망님이랑 노링이는 저기서 같이 넘어와서 본 거라서 아마
어.
어, 맞긴 해.
아니긴 하고.
근데 나도 저기서 같이 넘어왔잖아.
위치를...
너 반대쪽에서 넘어왔잖아.
아니 다른 방에 있다가 글로 넘어와서 같이 갔잖아.
아 근데 사보타지가 반대쪽이긴 했어 애초에. 우리가 가는 방향이 되긴 했어.
그건 또 맞아.
아 근데 지금 아빈이 좀 의심스러워.
저도 의심스러워요.
그쵸?
네.
아 이게 너무 너무 조용해요 아빈이.
맞아, 그쵸? 저도 그 생각했어. 딱 딱 그 생각했어.
너무 조용해.
아까 전판이랑 전전판이랑 너무 달라, 너무 달라.
저요 저요?
조심해 당신.
나 나?
이 나 죽으면 범인 퓨마님이야.
어, 거 아니야?
어 뭐야 조명을 수리하래.
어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야옹이가 온 쪽에서 있었어 시체가.
무슨 소리야? 난 여기서 왔는데?
야옹이가 온 쪽이었는데? 그쵸 퓨마님?
어.
나는 전, 난 항해실 갔다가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어?
응.
여기로 내려간 거잖아 우리 전기 사보타지.
아니야 너 여기서 왔다가 이렇게 삥 돌아가지고 다시 여기로 들어갔잖아.
뭔 소리 하는 거야?
뭐야, 누구 말이 맞는 거야?
이상한 생각을 하네. 아,
그리고 아까 창기님이랑 얘기한 건데 이거 범인 현아빈님이에요.
와 왜요 왜요?
왜?
갑자기 갑자기 왜 또 현아빈?
갑자기 갑자기 야옹이에서 왜 아빈이로 넘어가?
아니 이번 범인은 야옹님이고 아니 이번 이번 범인은 야옹님이고 같은 impostor는 여기 현아빈님이라고.
까망님.
아 여기
까망님 저 싫죠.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이거 잘 생각해야 돼 이거 우리.
저 싫죠.
어 잠깐만.
제가 까망님을 그렇게 좋아하는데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알겠어.
이번에
그러면 이번 판은 야옹이야.
잠깐만.
난 아니야.
야옹이야?
이랬는데.
안 돼, 이랬는데 까망님 아니야?
어?
아니 어? 어?
뭐야 크로원이잖아.
야!
당연하지. 내가
아, 언니가 맞아.
야! 아주 못 믿을 사람이야. 아주. 아 깜짝아. 깜짝아. 아 깜짝아.
뭐야?
화면 지진. 오!
내가 발견을 했고요. 이 이름을 모르겠는데 어쨌든 간에 그 손잡이 달려있고 우주 조종하는 거기에서 발견을 했어요. 항해실인가? 어쨌든 거기서 발견을 했어요. 근데 오면서 마주쳤던 사람이 мя옹이 있고요. 아빈이랑 까망이 만났고요. 내가 저 방으로 들어오기 직전에 노링이를 만났거든요.
어머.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내가 의심을 하는 할 수밖에 없는 건 노링이긴 해. 왜냐면 동선 자체가 거기로 겹쳤기 때문에.
야.
그러면 노링이 투표할게.
어, 노링이랑
아니 잠깐만요.
아니,
내 의견은.
그게 맞아.
근데 사실 정보가 너무 적기는 한데.
아니 근데 근데 나는
아, 나 살아있는 게 가지고 그러냐고.
난 진짜 진짜
음.
다 그렇게 얘기하지 다.
자, 그래.
아이고, 노링이 잘 가시고.
저 가네.
야, 맞다 맞다.
그래.
야, 너 시민이구나 이번에.
역시 우리 나 여기
아, 이거를 사보타지를 했는데 이 여기 안 온다?
어.
이거 의심할 만하거든.
라고 말하는 사람이 impostor야.
카메라.
아니 까망님 오늘 컨셉 확실하네?
뭐가 뭐가요?
당신이죠. 당 당신이죠.
저는 미션을 다 했다고요.
아 저도 미션 하고 있어요, 까망님. 가, 저, 저랑 같이 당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제가 곧 죽을 것 같아가지고.
죽어야 제맛이지.
예?
난 여기 하나 더 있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하란 말이야. 빨리 하란 말이야.
해. 이래가지고 일당을 받겠어.
예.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말이야. 왜 이렇게 느려?
예.
일당을 받겠어.
미션 빨리 하란 말이야.
이, 예.
미션 진짜 끝났는데 나는.
이러면 최저 시급도 안 줘.
아, 여기가 아니야. 예.
최저 시급도 안 준대.
이러면 한 오십 퍼센트만 줄 거야.
쓰레기 빨리 버려.
빨리 버려, 빨리 버려.
예. 아니 다이아몬드를 버리는 게 맞습니까 이게?
그거는 잠깐.
쓰레기 빨리 버려. 우리한텐 쓰레기야.
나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안 한 사람이 있거나 아니면 회의를
오 어디야 어디야.
어 저기
저기 어디야?
저기 저기.
요거 요거.
이거 그
어 파란색.
됐다 됐다. 어! 아!
이거 남 하.
아니 아니야.
아니 드디어 시민의 승리가 눈앞이었는데 내가 죽으면 미션폭 못 받잖아. 왜 하필 나야? 왜 하필 나야?
근데 눈앞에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팍스님 야 이거 아까 진짜 날카롭네.
근데 진짜 날카로워.
어 진짜 날카로워.
님이랑 다름.
예. 악, 악수할래 악수?
이화님 바라보고.
싫어요.
아, 나도 싫거든요.
아,
눈 좋은 줄 알아.
아예 같이 마.
아 이겼는데 왜 이렇게 슬프냐.
시민
삐오와우.
짜잔 짜잔.
같은데?
저 의무실에 미션이 하나 있긴
짜잔. 끝냈지롱.
아노링이지?
왜 다 일로 오는 거임? 뭘, 내가 껐는데 뭘 나야? 내가 껐잖아.
까망님이죠?
당신이지?
까망님이죠?
또 당신이야 또.
저 아니에요. 저 완전 순수하게 열심히 미션하고 있잖아요.
하나를 들어왔네 방금.
제가 죽으면 어?
어 뭐야?
뭐야? 그 와중에 사람이 죽었다고? 잠깐만. 이 와중에?
야 까망아.
하늘 아래, 하늘 아래.
너무 너무
네, 합니다.
자, 식당에서 발견을 했는데요.
음.
네.
까망이가 황급하게 뛰쳐나오는 걸 저가 마주쳐버렸네요. 어떡하지?
네, 하늘 아래 두 개의 초록색은 없다?
저 아니에요.
진짜.
하늘 아래 두 개의 초록색은 없다 이거냐 까망아?
와.
그 반박해봐. 너 뭐했어?
반박해봐. 반박해보시죠.
아빈이랑 뭐하고 있었어?
아니에요. 전 아비님 보지도 못했어요.
죽였으니까 눈을 못 마주쳤겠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는 미션하고 이렇게 나오는 길이었다고요.
죄책감을 느끼십니까? 나오는 길이었는데 어떻게 아빈이가 쓰러지고 있는 도중에 나올 수가 있지?
아, 그, 아니에요. 왜 그러셨어요?
까망이 달고 까망이 달고.
잘 가. 잘 가.
아니 왜 야!
야 까망아.
미안해요.
아이고 상황이 그랬다.
미안해요.
근데 피죽하고 쓰러지는 걸 봐가지고.
아, 진짜 말 안 된다. 말이 안 돼. 오케이, 창기님 확실 인척하는 거 아니야?
자, 확실하고 믿어주나요?
근데 사실 창기님은 처음부터 바보였을 뿐이지.
믿어주시나요? 아, 저 바보가 아니라니까요. 저 약간 알고 보면은 천재임.
바보였을 뿐이지 저 사람 그렇게 막 어 나쁜 사람은 아니었어. 아 깜짝아, 아 깜짝아. 아 왜 자꾸 쫓아댕겨요?
아니 미션하러 가.
아!
뭐야?
깜짝아. 아 나 또 검정색이라 난 줄 알았네.
뭐야.
저희 저랑 까망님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는 동선을 짰는데.
맞아 맞아 맞아.
음.
혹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신 동선 중에서 한 분이 저 푸마님은 죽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이환님이 거기서 앉잖아요.
아니야, 이환님이랑 나랑은 확시야. 둘 다 확실히.
둘 다 확시야?
그 다음에
그리고 아노링이 있었고 창기님도 나랑 미션하고 있었고 그러면 나머지 중에인데
그리고 있었고.
네.
세 명 중 두 명이면은 이거 한 명 찍어도 되지 않아?
네.
근데 아니 까망아 누구 누구 누구라고?
같은 소리야 그게.
아니 봐봐. 그러면-
까망아 너 혹시 사람을 죽이고 싶은 충동이 막
어머머머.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해트님이랑 어 이거 아비님이다. 이거 아비님이야. 조용할 때마다
왜?
그러네, 아빈이 impostor 할 때 말이 없.
impostor였어.
미안, 밥
너 조용할 때마다 말이 없잖아. 인포잖아.
아 오케이 밥 인정.
미안, 밥 먹고 있다.
밥 먹고 있어.
이거는 해트님이 수상해 아주.
아니라
이거 어떻게 하는 미션인 거임?
클릭하고 가만히 눈 대고 있으면 돼요.
오.
처음 봐.
당신이 나 죽이려고 쫓아왔지. 내가 의심해가지고.
노링님 의심스러워. 노링님 의심스러워.
깜짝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둘이다. 저 둘이야.
까망님 팬이에요.
저 둘이야. 저 둘.
까망님 팬이에요.
저 둘이야. 저 둘. 저 둘.
까망님 팬이에요.
아비님이랑 아비님이랑 해태님이야. 아비님이랑 해태님 명아. 아비님이랑 해태님이야.
어디 가시냐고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 어디 가냐고?
아 그래?
뭐야?
어, 뭐야?
저 할 말씀 나 이거 해태님이 아까 이, 이화님이랑 저랑 있었는데 근데 갑자기 저를 계속 쫓아오는 거예요.
네. 네.
근데 이화님이 나랑 있다가 갑자기 사라졌는데 그게 해태님이 나타났을 시점이야.
아니 그러면은 까망씨랑 나랑 계속 붙어 있었는데 그러면은 내가 언제 잡어? 어떻게 잡아?
쿨 타임이어서 날 계속 쫓아다녔어.
환장하겠네 진짜. 까망씨랑 나랑 이화씨 있었지? 그리고 까망씨 움직이기 전에 내가 먼저 움직였죠?
그지 그지?
그 다음에 까망씨가 나 죽여갔지?
아니죠, 아니죠. 아니지 아니지.
뭐가 아니지야?
말이 맞는 거야, 이거?
아니 진짜 환장하겠네.
모르겠어. 나도 그냥 뭐 먹을까?
근데 확실한 건 해태님이야.
나도
그럼 일단 까망이 아니면 해태님 둘 중 하나는 일단 인포라는 거네. 그러면 둘이 사실 정황상으로 봤을 때
나는 까망님으로 봐.
같이 미션 했잖아 이 사람아.
랜덤으로 해볼래?
아니 이거 해태님이랑 아비님이 둘이서 계속 나 쫓아왔거든. 그래서 내가 둘이 impostor야 하고 도망다녔거든.
까망이 말 왜 이렇게 신빙-
뭐야 아비님 너 먹고 있어서 아무것도 못한다면서 어떻게 쫓아다녔어?
뭐라고?
연막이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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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단 해태 씨를 일단 찍고.
내가 봤을 때 다른 사람이 죽여놨을 수도 있어. 그것도 생각해야 돼.
어, 나 인기가 이렇게 많았구나. 아, 고마워요.
음.
자 이제 몰라.
아.
쫓아오지 마세요 아비님. <laughs> 제일 무서우니까. 저 사람이야 저 사람.
나는 확실했다니까.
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일 수가 없잖아. 내가 신고했는데.
죽인 다음에 좀
그러니까 죽이고 나서
본인 죽여달라는
이따가
아 그럴 순 있구나.
지나고 나서는- 아 이거 보면 까망이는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저스트 갈통인 거 야, 나 혼자 나가볼 테니까 그냥 여기 있다가 나 죽으면 노링이다.
오케이, 오케이. 뭐라고?
아.
오케이. 어? 와!
그렇지.
노링이네.
맞았어.
노링이네.
진짜 노링님이네.
죽이지 않았구나.
이게 진짜 아니네.
예? 저 아니라니까요.
이렇게 의심스럽게 돌아다녀요.
제가 언제 의심스럽게 돌아다녔어요?
너무 옹기종기 모여있어 뭘 할 수 없.
누군가 해줄 거야. 명씨,
응.
저 여기 확시, 확시 봐주세요. 여보세요?
어, 아니 아니.
저 확시 봐주세요. 확시 봐달라고요.
아, 아, 예.
그쪽이 마피아 아니죠? 저 죽으면 아 진짜. <laughs> 아이 미친 사람! 나쁜 사람 이거 이거.
어? 어, 뭐야?
에라이 나쁜 사람아.
이 날 불렀는데 뭐라는지 잘 안 들려가지고 그냥 내려갔거든.
인포로 승리하면 칠백 개였는데 물 건너갔어.
근데 다시 들어보니까 까망님 저 확신 미션 한 번만 봐줄 수 있어요?
내 미션.